안녕하세요. 학습 디자인 닥터 정철희의 하루 오 분 학습 코칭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십일 일이면 습관이 된다입니다. 무엇이든 이십일 일 동안 계속하면 습관이 됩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학습 습관을 바꾸는 과정에서 당연히 나타나게 마련인 스트레스와 고통을 잠깐 경험하고는 불과 며칠 만에 새로운 학습 습관을 만들려는 노력을 포기하고 맙니다. 이를 작심삼일이라고 하지요. 그러나 그것도 일곱 번만 하면 이십일 일이 됩니다. 우리 뇌는 충분히 반복되어 시냅스가 형성되지 않는 것에는 저항을 하죠. 그러므로 좋은 습관이 몸에 밸 때까지는 이십일 일간 의식적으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사람의 생체 시계가 교정되는 데는 이십일 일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일은 생각이 대뇌피질에서 뇌간까지 내려가는 데 걸리는 최소한의 시간으로, 생각이 뇌간까지 내려가면 그때부터는 심장이 시키지 않아도 뛰는 것처럼 의식하지 않아도 습관적으로 행하게 됩니다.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이십일 일간 무엇인가를 지속하면 틀림없이 집중해서 공부하는 습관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모든 습관은 연습과 반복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처럼 습관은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복과 연습이라는 똑같은 학습 과정을 통해 실패하는 습관을 성공하는 습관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학습 습관은 한 번에 하나씩 만들어가면 됩니다. 그렇다면 많은 노력을, 노력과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학습 습관을 형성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무슨 일이든 한 번에 하나씩 하라. 그러면 모든 일을 해내리라는 금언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에 하나씩 하면 됩니다. 공부 기적을 이루려면 한 번에 하나의 작은 습관을 만들어가면 됩니다. 앞서가는 조수라는 글입니다. 어느 날 학자 앞으로 세균 검사에 필요한 견본이 삼백 개나 배달되어 왔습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검사하는 일은 어린 조수의 몫이었습니다. 학자는 미안한 마음으로 조수에게 말했습니다. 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괜찮겠어? 그러자 조수가 아무렇지도 않다는 얼굴로 뭘요? 한 번에 하나씩 하면 되는걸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스테이크 덩어리를 왜 한꺼번에 먹으려고 하나요? 먼저 포크와 나이프를 준비하고 한 입에 들어갈 크기만큼 작게 나눈 다음 한 번에 한 입씩 먹으면 되죠.
공부는 꾸준히 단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탈이 나는 것처럼 공부도 마찬가지죠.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하나하나 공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책상 앞에 끈기 있게 앉아있는 것부터 훈련해 보세요. 책상 앞에 앉아있는 습관은 학습량과 맞물려 있습니다. 작은 성공부터 시작하세요. 집중을 안 한 상태에서 앉아있다면 별 소용이 없겠지만 일단 책상 앞에 있는 시간이 길다는 것은 다른 학생들보다 한 문장이라도 머릿속에 집어넣는 것이 많다는 뜻이죠. 몸이 행위에 익숙해져야 생체 리듬이 생기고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작은 계획부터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기주도 학습 습관을 체크해 보세요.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는 습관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다면 먼저 자신의 학습 습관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진단한 후 문제점과 개선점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자기주도 학습 습관을 체크해 볼까요? 그렇지 않다는 영 점, 그저 그렇다 일 점, 그렇다 이 점, 매우 그렇다는 삼 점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습관 체크리스트입니다. 일. 목표 점수나 등수를 생각하면서 공부한다. 이. 꼭 되고 싶은 확실한 희망이 있다. 삼. 항상 나를 격려해주는 사람이 있다. 사. 숙제를 잘하고 시험을 잘 볼 자신이 있다. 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공부한다. 육. 공부하는 것이 즐겁다. 칠. 공부할 때 중요한 내용에 밑줄을 긋거나 표시한다. 팔. 책을 읽을 때 요점을 파악하면서 읽는다. 구. 예습, 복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십. 계획을 세우면 잘 실천하는 편이다. 십일. 오늘 해야 할 공부를 내일로 미루지 않는다. 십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공부한다. 십삼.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정해서 매일 공부한다. 십사. 시험 공부는 몰아서 하지 않는다. 십오. 공부할 분량을 정해놓고 공부한다. 십육. 최소 한 시간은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다. 십칠. 공부가 잘 되는 나만의 장소가 있다. 십팔. 모르는 것이 있으면 선생님께 질문한다.
수고했습니다. 나의 자기주도 학습 습관은 어떤 수준인가요? 진단 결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십에서 오십사 점이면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어서 누구보다 성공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이십에서 삼십구 점이면 자기주도 학습에 대해 정확히 이해한 후 구체적인 방안을 보완하여 보다 적극적으로 실천을 해야 합니다. 영 점에서 십구 점이면 자기주도 학습의 이해와 실천이 요구됩니다. 오늘의 한마디입니다. 작은 산을 오르다, 자주 오르다 보면 어느덧 높은 산에 올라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